여러분 안녕하세요. 홀리입니다. 수요일인 유월 십사일에는 핫픽스 칠 점 일 점 영 점 이를 위한 점검이 있습니다. 점검 시작 시간은 유월 십삼일인 오늘 오후 열한 시이며 서버 다운 시간이 십사일 오전 열두 시 십오 분이기 때문에 십사일에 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. 유월 십삼일 진행될 핫픽스 칠 점 일 점 영 점 이의 점검 일정입니다. 십삼일 오후 열한 시 데스티니 투 서버가 점검에 들어갑니다. 십사일 오전 열두 시 십오 분 데스티니 투 서버가 오프라인 상태가 됩니다. 게임이 불가능해집니다. 오전 두 시 핫픽스 칠 점 일 점 영 점 이가 모든 지역 모든 플랫폼에 적용이 됩니다. 게임이 가능해집니다. 오전 세 시 점검이 종료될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지 못하는 시간은 유월 십사일 오전 열두 시 십오 분부터 오전 두 시까지 총 한 시간 사십오 분 동안이니 새벽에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바이바이.